친구들 안녕!
안녕!
하니 고마워요.
아, 뭐가요?
늘 보니 옆을 지켜주잖아요. 고마워요.
아, 뭐예요. 갑자기 뭉클해지잖아요. 보니도 늘 고마워요.
아, 따뜻해라! 우리 친구들도 따뜻한 말 많이 하고 훈훈한 겨울 보내세요.
어?
나왔잖니.
멍니!
멍니!
샤라랑 샤라랑.
멍니, 모자가 왜 그래?
모자가 왜 그러긴? 다음 주면 크리스마스잖아. 그래서 기분 좀 내려고 내가 준비해봤지 않냐? 샤라랑. 메리 크리스마스!
멋지네,
와!
하!
멋지네. 잠깐! 그러고 보니 오늘 보니쇼, 하니쇼도 준비했잖아요.
그렇죠. 크리스마스 특집 보니쇼 대 하니쇼!
오늘 보니쇼에서는 아이디어 깜짝 놀랄 크리스마스 트리게 만들 도전합니다.
오늘 하니쇼에서는 사랑스러운 크리스마스 케이크 만들기에 도전합니다.
아, 좋다, 좋다.
크리스마스 and tree죠.
트리지.
크리스마스 and 케이크죠.
케이크지.
트리라고요.
트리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트리라고요. 트리라고요. 트리라고요.
와와와와와와. 됐고, 됐고. 어쨌든 오늘 둘 중 한 명은 벌칙 음식을 먹게 돼 있다는 거. 자, 오늘 벌칙 음식은 주고은 친구가 추천해준 느끼하다면
아, 느끼 하다면?
아, 느끼하다면?
돌려주세요.
돌려
내려놓으세요. 그래, 오늘 느끼함의 진수를 보여주겠어. 와우,
와우.
와!
와우.
친구들, 오늘 하니가 만든 크리스마스 케이크의 이름을 추천해주세요.
오늘 보니가 만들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보니하니 카톡창과 홈페이지에 올려주면.
보니쇼 하니쇼에서 소개할게요.
자, 그럼 우리는 슈퍼윙스 만나고 다시 돌아올까요?
느끼하게 슈퍼웨어 윙스 투.
출동 슈퍼 윙스.
난 느끼한 거 만들어. 웬일이니, 웬일이니, 웬일이니?
엉님.
아하, 지금부터 느끼하다면의 실체가 드러난다. 자, 여기 면 위에 버터와 치즈, 그리고 요 참기름 올렸어.
와! 와! 아! 왜 느끼하다면인지 알겠다.
와우. 나머지 재료는 이따가 올린다, 올린다.
와! 아, 우와! 아! 와!
와.
난 안 먹을래. 친구들, 지금 바로 하니쇼 시작할게요. 큐!
와, 참기름 냄새. 이야.
친구들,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집에서 나만의 정성이 가득 담긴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들어보는 게 어떨까요? 그래서 먼저 재료부터 소개할게요.
좋아요.
네.
이렇게 카스텔라 2개,
어우.
네.
그리고 각종 과일들,
어이구,
과일.
그리고 초콜릿, 마지막으로 생크림이 필요해요.
과일을. 야. 아.
자, 그럼 이제 만들기 시작해볼게요. 먼저 장갑을 끼고
아, 내가 다 좋아하는 것들이야.
엣, 넷, 히핫, 호핫.
카스텔라 2개를 잘 건데요. 먼저 한쪽 귀퉁이 이렇게 잘라줄게요.
오, 칼을 쓸 때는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죠. 항상 조심해야죠.
부모님과 함께, 어른들과 함께 합니다.
이렇게 한쪽 귀퉁이 이렇게 잘라준 다음 크레봉이 이렇게 모아주면
우린 이거 먹고 있을게요.
짠.
우와!
짜잔!
우와.
하트 모양이 됐죠?
우와, 엉덩이!
엉덩이 아니야, 하트야.
하트.
자, 그럼 이제 빵 이렇게 윗부분을
웅덩이.
맛있다.
잘라준 다음에
아, 가운데 이거 진짜 조심해야겠다, 이때는.
오, 잘한다. 잘한다, 아니, 잘한다.
자, 여기 있을게요.
생크림을 발라줄게요.
아, 이 안에.
아,
자,
와, 진짜,
안에다가?
생크림을,
와, 진짜 케이크 같겠다.
오, 케이크 느낌 나겠네.
그죠? 빵집에서 파는 것처럼 예쁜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야.
오.
발라준 다음 과일을 올려줄게요.
과일 올려주나요?
오, 파인애플.
아, 파인애플.
파인애플!
사과가 기분이 좋으면 파인애플.
자, 이렇게 상큼하게 파인애플을 올려주고
<laughs>
아, 상큼하게.
아, 상큼하게.
상큼하게 다시 빵을 닫아줄게요.
아, 좋아요.
와.
자, 그런 다음 이제 다시 위에 생크림 이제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아, 이제 케이크 모양이 나오겠네.
와! 케이크 작업을 하는 건가요?
와, 하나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주면
가나요, 가나요?
야, 여기는 하니 베이커리.
이렇게 꼼꼼히
아, 좋아요.
오늘도 고군분투하는 하니.
<laughs> 결과는,
하지만 결과는?
꼼꼼히
야, 열심히 바른다.
아, 이뻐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렇게 앞에부터 꼼꼼히
이제 케이크의 모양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앞에 부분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오,
앞에는 자,
네.
좋아요.
됐어요, 됐어요.
야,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와.
자, 이렇게
오, 좋다, 좋다. 오, 잘한다.
발라준 다음에 이제 과일로 꾸며줄게요.
아, 꾸며줘야 돼.
와,
끝이 아니네.
아까 준비한 과일들로
와, 꾸며야 되죠, 꾸며야 되죠.
야.
이렇게 과일들 올려준 다음에 크리스마스잖아요.
와, 딸기. 와.
네.
크리스마스니까 장식을 하나 이렇게
하나?
야,
하나
꼽아주면
센스 있네, 센스 있어.
올리고.
짜잔! 크리스마스 케이크 만들기 완성!
이야,
와, 웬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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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아니, 이
와, 와, 와.
와우!
카스테라로 이렇게 케이크를 만들다니 정말 기발하다.
그치?
기발, 기발.
내가 이 정도야 멍니야.
와.
야.
와, 근데 이렇게 겉보기엔 화려해도 맛은 없을 것 같은데?
아, 못 믿겠으면 먹어보면 알지.
그래. 그래, 그거 좋은 생각이다.
자, 먹어봐, 먹어봐.
먹자, 먹자. 한번 먹어보자. 너무 예쁜데 먹어도 돼? 알았어, 먹어볼게.
그럼 만들기
아, 야,
먹어봐.
쉽잖아. 많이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진짜로. 먹어봐.
먹어봤어.
먹어봐. 와, 진짜로. 우와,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오, 우와.
그치?
와, 진짜 맛있어.
보기 예쁠 뿐만 아니라 맛도 좋다니까.
맛있다.
와, 그래서 이 케이크의 이름은 어떻게 되나요?
맛있다.
이 케이크의 이름은 우리 강별아 친구가 추천해준 달콤하니 촉촉하니 케이크.
솔직하니 달콤하니.
촉촉하니.
이야, 멋지다, 멋져.
멋진 이름 추천해준 우리 별아 친구 고마워요. 이상 하니쇼였습니다.
야, 와, 웬일이니, 웬일이니. 야, 이거 이름하고 이거 케이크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 그렇지?
그래서 내가 기분이다. 이 느끼하다면에 이 올리브 있지?
응?
올리브유를 쫙 <laughs> 쫙 주세요.
아, 잠깐만. 너무 느끼한 거 아니야?
오, 그
너무 느끼한 것 같아.
어쩌나 오늘 느끼하다면 한이가 먹게 되겠네.
내가? 왜?
오늘 보니쇼가 더 재밌으니까 보니쇼 시작합니다.
아하.
큐!
아, 큐.
응.
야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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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크리스마스 케이크 대신 피자 먹어도 돼요. 하지만 트리 없는 크리스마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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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 되죠.
노노노노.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책트리 만들기. 자, 먼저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좋아요. 준비물,
준비물은 바로 책,
응.
책,
책.
그 다음 초록색 색지, 그 다음 이 전구,
색지, 전구,
전구.
그 다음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별.
별, 스타!
별, 스타, 스타, 아, 스타, S, 아, 자, 이제 먼저 책에다가 <laughs> 초록 색지를 먼저 붙여주면 되는데요.
별 중의 왕, 스타킹! 제가 이걸 좀 치워줄게요.
네, 먼저 해주면 되는데 본인은 미리 준비해왔어요. 네, 시간 관계상 미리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아, 물론 안 해도 돼요. 본인은 더 이쁘려고 해왔어요. 자, 먼저 이 책을 이렇게 쌓아주면 됩니다. 이것도 고도의 집중력 필요해요.
오.
집중해서
어떻게 쌓아야 돼요?
차곡차곡 느낌이 가는 대로, 내 손이 가는 대로, 손 가는 대로 가자!
<laughs> 느낌이 가는 대로! 소리 가는 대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어이구, 자, 가요, 가요, 가! 가자, 가자, 가자! 야, 빠르게, 빠르게! 찻! 헛! 하자! 으짜!
그냥 막 쌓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됐다, 됐다. 자, 여기다가 하나 올려주고, 하나 더 올리고, 자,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와, 올리고당.
이렇게 마지막으로 별을 올려주면 됩니다. 야, 그 다음.
오.
책을 올리고당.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네, 이 전구를 해요.
<laughs> 자, 전구를 돌려봐요. 해요, 해요.
그냥 할까요? 자, 전구를 앞쪽에다 이렇게 빙글빙글.
예. 아, 빙글빙글.
아, 빙글빙글 해야,
와.
아, 별 떨어졌다.
자, 자,
야, 별이 떨어진다.
잡고 있을게요.
됐다.
별빛이 내린다.
네. 아,
샤라랄랄랄랄라.
샤라랄라, 높다, 높다.
자, 좋아요.
자.
그만해요.
자, 이게 최대군요.
예.
자, 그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을 외쳐볼까요?
어?
왜요?
일단 조명을 좀 낮춰주시고요.
오, 조명을 낮춰요.
다 같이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짜잔!
둘, 셋! 짜라란!
불빛 나와라! 빛 나와라! 빛 나와라! 빛 나와라!
전기가 나갔나봐요.
아잉.
자, 전기가.
아쉽다.
야, 한이가 이겼다. 한이가 이겼다.
자, 이렇게 원래 불빛이 나면은 좀 더 이뻐지는데요.
야, 이거 한이가 이겼다. 아, 그래.
야, 안타깝다.
<laughs> 그래요.
아, 안타깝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책트리 완성!
아, 그래.
완성!
다음부터는 이 조명을 좀 비싼 걸 사세요, 우리 친구들.
어머, 웬일이니.
알았죠?
와.
네.
아니, 근데 어찌됐든 조명이 안 들어와서 좀 아쉽지만 이 책으로 이렇게 트리를 만들다니 정말 대단하다.
네. 네. 아, 와, 와.
그래서 이 정말 기발한 이 트리, 전국 안 들어온 이 트리 이름은 뭔가요?
네. 예! 이름은 바로 양예원 친구가 지어준 우리 산타가 가져갈 것 같은 멋진 트리!
어? 아, 좋다.
야! 좋아요, 좋아요. 와우!
야, 이름하고 트리하고 진짜 잘 어울린다.
그죠?
이거 산타 가져갈 것 같아. 물이 안 들어오니까 가져갈 것 같아.
<laughs>
자, 그러면 여기에 나 그거 줘봐요.
이거요?
자, 특별히 너무 잘 어울리니까 이 생크림 있지?
네. 잠시만요.
자, 어차피 보니가 먹을 것 같으니까.
와!
<laughs> 추가요!
느끼함의 끝판왕이다. 뭐 어쨌든 괜찮아요. 오늘 보니가 이길 것 같으니까요.
어. 아, 뭐라고?
우리 친구들이 응원해주셔서 보니가 이길 것 같으니까 괜찮습니다.
그래.
이상 보니쇼입니다.
아,
라바.
아, 웬일이니, 웬일이니.
좋아요. 웬일이니, 웬일이니.
친구들 이미 하니쇼 선택하고 있다던데.
아, 선택하고 있는데.
괜찮아. 금방 역전하겠지?
그럴 리가,
그럴까?
하겠지?
그럴 리가. 친구들, 하니쇼가 재밌었다면 하니쇼를 선택.
그럴 리가.
보니쇼가 재밌었다면 보니쇼 선택해주세요.
보니하니 까똑장과 홈페이지에 올려주면 이긴 사람이 선물을 쏩니다.
아, 그리고 진 사람이 느끼하다면은 먹게 됩니다.
신났다? 왜 저한테 그래요? 결과 안
<laughs>
그럼 우리는 소녀탐정 만나고 다시 돌아올까요?
나왔어요. <laughs> 소녀 탐정 사건 파일.
바이!
괜찮아 친구들, 제발 제발.
야, 올리브유 어디 있어? 더 넣자.
보니가 좋아, 하니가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하니가 좋아, 보니가 좋아, 언제나 함께해요.
Merry Christmas!
맘미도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야야야, 내가 너희를 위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지 뭐냐?
정말?
진짜?
그럼 바로바로 느끼하다면, 느끼하다면
아, 뭐야.
아, 뭐야?
목인 벌칙 음식이지. 자, 이 느끼한 음식 과연 누가 먹게 될까? 보니가 먹게 될까?
아니야!
너 맞아. 하니가 먹게 될까?
아니야!
잠깐 뭐라고?
맞아, 넌 아니야. 자, 그것이 궁금하다. 과연 친구들의 선택은?
선택은!
자, 과연 보니 아니냐, 보니 아니냐?
야! 이겼다!
아니야!
와, 한이었어?
아, 좋아. 아니었어.
친구 고마워요!
자, 선택을 못 받은 우리 보니는 이 느끼하다면 내가 한 입 줄게.
한이었어?
많이 말고 이 정도.
아, 많다.
자, 오케이.
이게 많이 아니야?
아니야, 맛있어. 내가 아까 먹었어.
알았어.
자.
참기름 냄새.
자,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됐어, 끊어. 이 정도. 됐어. 야, 어때?
우와.
와, 오늘 저녁은 다 먹었다.
못 먹겠어, 저녁을.
<laughs> 빨리 먹어, 먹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우리 한이를 이긴다고 한 친구들 많지?
아, 그중에서 우리 박준혁 친구 하니가 선물 보내줄게요.
아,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요.
한 번은 본인 좀 뽑아주세요.
그래, 그래, 그래.
네.
기대해보자. 기대하자.
네, 그러면 미션 시작하다가 행운의 여보세요 전화할게요.
그래. 그래, 미소리사 다행한 큐!
미스터리 식당 큐!
좋아. 맛있지? 얼마지?
참기름 맛이야.
<laughs>
와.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 줬는지 우리 한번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연포초등학교에 다니는 2학년 1반 한주아입니다.
아, 한주아 친구, 주아 친구를 위한 돌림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 한주아 친구. 이 중에서 어떤 선물 받고 싶어요?
저는 스마트 코딩 로봇이 받고 싶어요.
스마트 코딩 로봇.
그렇군요.
돌려 돌려 돌림판 외쳐주세요.
돌려 돌려 돌림판.
돌림판 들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선물이 나올지? 아, 나올지?
나올지? 너무 촘촘해요, 칸이.
칸이.
선물이야.
뭐야?
선물이야. 위로해줄게.
언니 고마워.
<laughs> 야, 잠깐만. 와, 진짜 너무 아깝다. 바퀴 달린 운동화. 그래도 보내줄게, 우리 친구. 아, 안타깝다, 이거.
친구 방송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와.
네, 동생 도윤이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고 싶어
뭐?
보현이요?
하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오지 않을까봐 걱정이에요. 보니하니가 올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아이고, 귀여워라. 우리 보현 친구 산타 할아버지가 꼭 찾아올 거니까 걱정하지 말아요.
산타 할아버지 주아 친구랑 보윤 친구가 엄청 기다리고 있대요.
보니 아니도 기다릴 테니까 꼭 산타 할아버지 찾아와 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보윤 친구, 주아 친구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보니 아니가 선물 보내줄게요.
그럼 우리 주아 친구 안녕.
안녕. 자, 오늘의 색색깔깔 쇼 재밌었나요?
즐거웠나요? 내일 보니하니 톡톡 키즈쇼는 우리 친구들과 오픈 스튜디오에서 함께 진행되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아니 아니.
보고 매일
또 먹어.
또보기.
약속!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춤춰줘. 어제 했던 거 했어.
보니 하니를 많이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해 보니와
하니가 준비한 선물.
길벗 어린이 헬로시티에서 어린이 도서를
고려은단 솔라시에서 비타민C 캔디를 드려요.
드려요.